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와 문화의 도시 공주시 출신 더불어민주당 최훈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홍재표 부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충남 도정 및 교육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는 양승조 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국립국악원 중부분원을 공주에 유치하여 줄 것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립국악원은 오늘날까지 천여 년의 전통과 역사를 가진 국립예술기관으로 국악을 보존하고 계승하기 위해 서울의 본원을 비롯하여 남원의 민속국악원, 진도의 남도국악원, 그리고 부산국악원의 지역 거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렇듯 국립국악원 분원은 영남권과 호남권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중부권 배제로 인한 충청남도는 전통문화 인프라 구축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도민은 문화적, 예술적 혜택 측면에서 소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균형 있는 문화예술 발전을 위하여 중부분원도 설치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중부권 중에서도 공주에 국립국악원 지역 거점을 유치해야 될 당위성을 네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공주는 백제문화권의 중심이자 정치, 경제, 예술, 문화, 교육의 집산지입니다. 또한 중고제 판소리의 발음지로서 국악의 원형 보존과 창조적 계승을 목적으로 하는 국립국악원의 설립 취지를 잘 실현시킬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둘째, 공주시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공산성과 송산리 고분군, 마곡사를 비롯해 많은 문화 유적지가 있습니다. 또한 신풍면의 지게놀이, 우성면의 상여소리, 중고제 판소리, 공주 아리랑, 백제 미마지 춤과 음악 등 훌륭한 문화예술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산을 바탕으로 한 공주시는 훌륭한 문화예술 거점 지역이 될 것입니다. 셋째, 공주시는 국립국악원 중부분원을 유치하기 위해 다각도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약 삼 개월간 국악원 유치를 위한 기초조사 용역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국립충청국악원 선정위원회를 구성하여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캠페인을 실시하는 등 중비, 중부분원 설립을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주시는 충남의 내포권과 금강권을 아우르면서 동시에 세종특별자치시와 대전광역시가 맞닿아 있습니다. 따라서 국립충청국악원을 공주시에 유치한다면 충청도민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를 높일 수 있음을 물론 세종과 대전 등 주변 지역에서 국악원에 오기에도 용이할 것입니다. 즉, 공주시의 지리적 이점은 충, 충남도민의 문화 혜택 향상과 더불어 인근 지역에서 방문하고자 하는 관광객 유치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백제의 왕도이자 중부권의 문화예술 집산지인 공주에 국립국악원 중부분원을 유치하여 충남도민이 전통문화예술을 더 많이 즐길 수 있도록 공연과 전시를 보기 위해 인근 지역에서 오는 관광객이 많이 유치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